아, 선생님 봐봐요.
예?
이거 필요 없겠지?
뭐 필요 있으면은 다 그때 우리 나는 우리 부감독님한테 맡겼으니까 어, 부감독님이 알아서 하세요.
아니, 근데 굳이 이게 이거를 조금 세보려고 그러는데 세보려면 있어야 되는 거고.
일단 뭐 잘라내는 것은 조금 이따가 잘라내도 되니까 일단 세우는 것부터 먼저 해보세요.
음.
이게 소품으로서 된 나무들이 장점이 그런 것 같아요. 소재를 만들 때 그 나무를 음, 조금 이렇게 개작을 하면은 인상 느낌이 확 달라지잖아요.
예.
음, 그런 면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동물을 옛날에 그 혹시 기억나요? 그 뭐 고양이 분재라고 했던 거?
고양이 분재? 그런 것도 있었어요?
예. 예. 병에다가 고양이를 넣고 키우는 거였거든요.
예. 예.
기억납니까?
근데 그게 분재?
이제 고양이를 축소시켰다라고 해서 분재라는 이름이 붙었던 것 같은데, 그것 때문에 분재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그 나빠졌죠.
예. 예.
근데 이, 예, 그 고양이 분재라고 있었어요.
그런 얘기는 내가 못 들어봤는데.
근데 이게 분재라고 하는 것이 이 동물의 경우에는 사실 불가능하거든요.
그렇죠.
예, 왜 그러는 거니? 고양이 얼굴 혹시 그 기억 구분할 수 있어요? 이놈이 저놈이다, 저놈이 이놈이다?
제가?
예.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모르기, 모르죠.
예.
그 고양이는 주로 이렇게 색깔로 구분을 하잖아요.
그렇지. 예.
색깔로 구분을 하지. 그 고양이의 몸이 되게 다 비슷비슷하잖아요.
예. 예.
단지 이제 어린 고양이냐, 새끼 고양이냐, 뭐 이거에 따라서 크기의 차이만 있을 뿐이고, 그 다음에 이제 새끼 고양이는 일단은 그 표정이 굉장히 귀엽죠.
예. 그쵸.
예, 귀여운데 이제, 예.
아니, 근데 뭐든지 새끼는, 기, 그 호랑이 새끼도 귀여워.
아, 거짓말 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아, 그, 저, 저, 예전에 그 뭡니까, 그, 에버랜드에, 그 예전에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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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그 백, 백, 뭐 하여튼간 그 뭐 다섯 마리인가 몇 마리 났다고.
예. 정정을 해야, 여러분들은 지금 이 심각한 이 우리 부감독님의 지식의 오류에서 지금 빠져 계시는데, 포유류, 포유류 경우, 그러니까 젖을 먹이는 동물의 경우만 새끼가 귀엽습니다.
응? 예. 아, 그러니까 호랑이도 귀여워.
음, 근데 보세요. 쐐기벌레가 누구의 애기인지 알, 아시죠?
예.
뭐예요?
쐐기?
예.
나도 모르겠는데, 그거.
잠자리.
잠자리?
예.
아, 쐐기가 잠자리?
귀엽던가요? 새, 새끼가 귀엽던가요?
그 새끼는 못 봤는데?
왜 쐐기를 못 봐요?
아, 쐐기? 아, 이 물려는 봤어도, 그거를 이게 뭐냐고 내가 찾아보지를 않,
예. 예. 그 배추의 흰나비 애벌레 귀엽습니까?
아니?
예?
아니?
왜 그러니까 사기를 쳐요? 그 다음에 비단 잉어도 새끼가 귀엽습니까? 애미가 귀엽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 저, 저, 어?
그러니까 우리가 포유동물의 한계를 벗어나면은, 예, 새끼가 다 귀엽다라는 말이 허위라는 거죠.
아, 허유다? 허, 어, 아, 그건 그래요.
예. 예.
하여튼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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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랑이도 포유, 또 포유동물이니까.
그, 예.
예.
그러니까 자꾸 거짓말 하지 마시라고요.
아예 알았시요.
예.
아니, 그러니까 호랑이도 나는 귀엽다고, 그 무서운 저 저거지만,
예. 아, 그 의도를 모르겠습니까? 세상에 딴지가는 재미로 사는 예솔지기예요.
아니, 그러니까 딴지기를 하지 말고, 좀, 어 하면은 아를 알아들을 수 있도록, 어?
예. 예. 그럼 우리 그 구독자님들이 즐거워하지 않으신단 말이에요.
어? 내가 군대 있을 때 그랬는데, 야, 최소한 아 했으면 어까지는 알아야 되는 거 아니냐.
예.
어? 정신교육할 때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예. 그러다 보니까 호박에다 줄 그어가지고 수박이라고 우기는 사람들이 많아진 거예요.
야, <laughs> 그래요?
예.
응?
음, 좋게 다 해석해 줄 것이다. 지레 짐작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본질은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음, 본질과 핵심은 좀 짚어가면서 새끼들은 무조건 귀엽다라고는 편견에서 이제 벗어날 때가 되지 않았나.
음. 음. 요거는 싹 안 나오겠죠? 나올래나?
음, 싸게 나올 거다라고 생각하고 하십시오. 내년에는 액비 왕창 줘가지고 세력 쭉 끌어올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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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가 있어서 나올 거는 같은데,
예. 그 없는 싹도 만들어낼 겁니다. 아, 내년이 아니고 올해.
요거를 요렇게, 요, 요거는 요렇게, 요렇게 놔두고, 애교지로
음.
놔두고,
자, 고민이 지금 많은가 봐요. 이리 돌리고 저리 돌리고.
이제 이게 문제예요. 이게 세우는 게.
예. 예?
이게 세우는 게 문제예요. 세우는 게 문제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사람 손을 이용해서, 어, 세우는 것이 아니고 이 홋가이를 이용해서, 어, 나무를 쉬는 절세 신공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절세 신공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예, 요렇게 홋가이를 이용해서 철사를 쉬는 사람이 없어요. 어디서 배우셨어요?
선생님한테 배웠잖아요.
아, 이렇게 해서 또 자화자찬 한번 해보고요.
<laughs> 예? 아니, 나 선생님한테 배웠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나무를 저렇게 홋가이를 이용해 가지고, 어, 쉬면은 그 느낌, 감각 이런 것들을 그대로 유지해서 하면은 의외로 쉽게 나무가 휘어집니다. 근데 지금 홋가이가 좀 작은 거 아니에요?
딱이에요.
딱이에요?
예.
네. 그래서 이렇게 홋가이를 이용해서 쉬면은, 어, 저렇게 작은 곡, 곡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나무 숲이라든가 이런 데 상처를 내지 않고, 어, 저렇게 휠 수가 있어요. 우리 너무 많은 걸 보여드, 보여주는 것 아닌가 모르겠네.
어, 그래도 많이 썼어요. 봐봐요.
예, 예, 많이 썼어요.
응? 응. 어? 곡도 자연스럽게 쓱 하면서 이렇게 했고.
음. 예, 정면으로 해서 정면에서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가 정면인지?
아, 아, 그쪽 아니었어요. 좀 더 돌아가야 됩니다.
아, 여기, 여기.
예, 예, 조금 더 돌아가야 돼.
좀 더?
예, 예.
여기요?
아니, 아까, 아까, 아, 정면이?
너무 많이 갔는데? 아, 여기, 그러니까, 여기를, 여기에요.
예, 아, 조금, 예, 조금 더 돌아와야 돼.
이쪽으로.
아니, 아니, 반대쪽으로.
반대?
예, 반대쪽으로 더 돌아와야 돼.
아닌데? 거기가 정면이에요.
지금, 예. 근데 지금 나, 나, 나무가 조금 어색해요.
괜찮아요? 어디가 어색하다는
오른쪽 가지가 위로 툭 튀어나와가지고 지금 그렇습니다.
오른쪽까지.
예, 예.
여기? 아, 이거 지금 아직 안 한 거잖아요.
아, 안 한 거예요?
아, 이제, 여러, 여러 개 이제 이 공만 예, 해놓고서 이제 저거 했잖아요.
예, 예. 줄기 두꺼운 부분 공 맞는 거죠?
예.
예.
아, 근데 문제는 이것도 조금 이쪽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이게 휠까 안 휠까를 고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아, 이거 안 휠 것 같은데, 이거는 너무 저기가 돼서.
저 사람 손으로 직접 저걸 휘게 되면은요, 그 몸, 몸뚱이에 있던 그 눈들이 떨어져 나가는 경우도 흔히 생기고, 저렇게 정교하게 이 곡이 안 휘어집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렇게 혹가위라고 해서 혹만 만들어내는 가위가 아니고, 저런 식으로 제가 필요하면 막 아무거나 끌어다 갖다 씁니다.
원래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원래 그렇게 해야 되는데 또 그러지 않은 분들도 있어요.
아, 근데 이게 벤치로다가 하면은 이게, 이게 철사가 눌려서,
예, 예. 마음에 조금 무리를 주게 되죠.
그러고 좀 자국도 생기고, 철사에 또 자국도 생겨요, 이거 벤치는.
예. 음.
아,
근데 우리가 경험이 좀 많이 없어서 장수매는 철사 자국이 많이 남던가요?
남아요.
예. 어느 정도 놔두면 철사 자국이 남습니까?
자국이, 근데 이거를, 그, 이게, 뭐라 해야 되는 거야? 좀 오래된 가지는
예,
철사 자국이 잘 안 나는데, 솔직히 해서 여기, 요, 여기 나온 거 있잖아요?
예, 예. 어린 가지.
요, 요런 것들은 철사가 잘 파고들어요.
예, 예. 그러면 바꿔 말하면은, 뭐, 이 원 줄기는 아주 천천히 굵어지는데, 가는 줄기는 빨리 굵어진다.
그러죠.
예.
세력이 좋아서.
세력이 좋아서.
예.
예. 그,
그래서 제가 철사를 이거를 많이 해봤, 저, 저 장수매는 많이 해봤는데, 그래서 저쪽에 있는 것도, 뭐, 오래된 가지는 좀, 그 바싹 감은 건 아니지만 조금 그 연하게 감아서 한 몇 년 놔둬도 그 철사 자국이 솔직히 얘기하면 잘 안 보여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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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저거는 있어. 여기는 이제 자동급수다 보니까 때는 타가지고 철사 감은 데는 때가 여기 이제, 이제 테두리가 있는데 그, 어, 어, 막말로 얘기하면 파고드는 것은 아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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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무래도 이제 소사나 여타 나무보다는, 어, 철사 자국이, 예, 덜 나죠.
응? 예. 좀 덜 나요. 예.
어, 그래서 저 소사는 보통 내년 오월 달에 풀거든요.
예.
음, 근데 요 거시기 같은 경우는,
근데 이 장수매도 내 끄트머리 여기 이제 올해 나온 것들은 내년 오월은 조금 저기 하고 이게 또 잘 안 먹히더라고요.
예, 예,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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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고정이 안 되더라고, 장수매가.
예. 그러죠. 성장이 더디니까.
예, 그래서 내년에 풀기는 풀어야 되는데, 봐가면서, 어?
예.
풀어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 이제 아무래도 초보이신 분들은 항상 물 주고 거름 주고 뭐 이렇게 나무 돌볼 때 철사가 파고드는지 안 파고드는지 진짜 주의 깊게 관찰을 해야 돼요.
그렇지.
예, 그러고 근데 어떤 나무 같은 경우는 뭐, 어, 이거 풀어야지 해놓고 잠깐 잊어버리고 해서 한 달 정도 지나면은 폭 파고 들어가는 경우도 많거든요.
예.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이, 어, 철사 자국이 없다라고 생각하면, 아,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철사 자국이 있는 것하고 없는 것, 이 차이는 엄청난 신경을 많이, 얼마만큼 신경을 많이 썼는가, 그 신경 쓴 것으로 비교를 하면은 게임 자체가 안 돼요.
많이 납니다. 예.
어. 진짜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철사를 한 번 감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또 이렇게 풀었다가 다음에 또 감고 또 그 다음에 풀었다 또 감고 해서 최소한 하나, 나무가 하나 완성목이 되기 위해서는 아무리 못해도 세 번 이상은 해야 되잖아요.
예.
세 번 이상. 보통 한 대여섯 번 정도 하면은 완성목이 되는 것 같아요.
장수매는 내가 봤을 때 한 대여섯 번 해야 돼, 진짜.
예, 그러니까. 근데 대여섯 번 정도면서 한 번이라도 철사 감는 것이 또 늦춰졌다. 늦고 해가지고 파고 들어갔다. 그러면 나머지 네 개가 또 도로아미타불이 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잡목에 철사를 갖다가 철사 자국을 남기지 않는 것은 탑쌓기하고 똑같아요.
음.
어. 중간에서 하나하나 진짜 정교하게 세월을 갖다가 컨트롤하지 않으면은, 음, 요게 어느 순간에, 어, 신용 공부 도로아미타불이 돼버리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철사 자국이 있는 나무하고 없는 나무, 이건 여러분들이 그만큼 선택을 할 때 그만큼 신중을 기해야 되고, 또 철사 자국이 없는 나무는 그만큼 가치를 더 인정해줘야 맞아요. 근데 아직 그 단계까지는 아닌 것 같죠?
그렇죠. 그래도 요즘 그래도 조금 저, 어?
예.
저기는 하는데,
예, 요새는 이제 철사 자국 이야기 하시는 분들도 많아졌어요. 그, 특히 이제 경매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어, 여기에 철사 자국이 있다 해가지고, 심지어 어느 경매사 분은 철사 자국이 너무 심하다라고 그래서 경매에 올렸다가 바로 내리는 분도 봤어요.
음.
그, 그런 분들은 되게 분재 전문 경매사들이 그러잖아요.
그렇죠.
분재에 대해서 아니까 그래요.
음.
이, 이 철사 자국 제가 이 얘기를 하니까 어떤 분이 댓글로 그 독선이다. 어? 온, 예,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나무를 만들기 위해서는 철사를 걸기는 걸어야 되는 거는 맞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그거를 철사 자국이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는 이게 그 신경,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는가요?
그러죠. 예.
이게 관심도가 하늘과 땅이다.
관심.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철사 그러면 그러니까 그걸 나보고 독선이다라고 얘기를 하길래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철사, 나, 분재에서 철사 자국을 남기느냐 남기지 않느냐, 이건 기호 문제도 아니고 취향의 문제도 아니고 기본은 기본이다. 어, 기본은 기본입니다. 철사 자국을 남겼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나무를 키우시는 분의 자질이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아니, 자질까지는 나는 생각 안 하는데 하도 많아가지고 뭐 바쁘고 뭐 이러니까 살짝 잊어버릴 수도 있고.
음. 음.
근데 어떤 사람들을 보면은 한 이 년씩 막 이렇게 묶어놓은 분들도 있어. 그런데 그거는 진짜 너무 파고들어서 거의 한 삼분의 이 이상을 철사가 먹고 들어가는 것은 좀 문제가 <laughs> 있지 않은가.
음. 그건 이제 분재 폭력이라고 그래요.
에? 폭력까지 나와요, 이제?
예. 그냥 분재를 학대하는 거죠. 그 정도 되면은.
음.
그래서 이렇게 장수매 소재 하나 철사걸이 하는데 얼마나 걸립니까?
아, 요거는 또 가지가 몇 개 없어서. 응? 그래도 요거 한 시간 걸리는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예.
응? 뭐 상처 치료하고 여기 보고 저기 보고 뭐 하더라도, 응?
음.
간격 보고 뭐 따질 거 따지면 그래도 좀 빨리 끝나는 것은 한 삼십 분?
음.
응? 조금 아까 같은 경우에는 좀 가지가 좀 많고 뭐 이런 것들은 한 1시간 더 걸린 것 같고.
음.
근데 이게 처음 거는 게 수형을 잡는다는 게 이게 시-, 쉽지만 않은 게, 그 어떻게 보면은 자기가 딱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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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겠다 해서 만든 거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조금씩 그 돼 있는 것은 또 어느 정도 이렇게 좀 거기서 자기가 마음에 안 드는 거 일부분만 그 수정 보완을 하면 되는데, 이거는 처음 거는 거다 보니까 그런 게 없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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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철사걸이에도 이렇게 방법이라는 게 있어요. 미리 계획을 딱 세워놓고 그것에 맞게 철사를 걸어나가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 우리 예술에서 추구하는 방식은 그때그때 달라야죠.
그렇죠.
그러니까 상황이라든가 철사를 나무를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순간순간 판단을 해서 어떤 것이 최고 좋은 방법이냐, 나무에 적합하냐.
예.
지금 우리는 그런 방식대로 나무를 만들잖아요.
그러죠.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엉뚱한 수형이 나오기도 해요.
예.
어, 그 장단점이 있는데, 예술식 철사걸이다라고 하는 이 방법의 강점은 나무 변화라든가 순간순간의 그 어떤 그 변화된 모습에, 어, 그 뭐라 그럴까, 대처하는 것?
예.
어, 거기에서 이제 좀 능숙하다라는 거죠. 근데 그건 이제 제 교육관하고도 좀 비슷해요. 저는 애들을 가르칠 때도 제가 목표를 정해놓고 너희들은 여기까지 따라와야 된다. 물론 젊은 시절에는 그랬어요.
음.
근데 점차 나이를 먹어가면서 교육에 대해서 끊임없이 고민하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떤 생각을 갖게 됐는 거니, 지금 이 상태에서 아이들한테 최선의 방법이 무엇이냐, 이제 그걸 고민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음. 예.
근데 그것이 분재에도 그대로 적용이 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아, 애초에 서-, 내가 설계했던 대로 끌고 나가는 것이 아니고 순간순간 매 순간마다 나무가 어떤 식으로 변화를 겪어야, 변화를 하고 방향을 틀어야 나무가 더 아름다워질 수 있는가, 그걸 고민을 하다 보니까 미리 딱 설계를 해놓고 그 대충 목표는 정하죠.
그렇죠.
근데 그 목표에 꼭 부합돼야 된다, 맞춰져야 된다라고 해서 나무한테 그걸 강요하지는 않습니다.
음.
철사걸이는 어떻게 보면은 내 마음에 들지 않게 자란 나무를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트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트는 것이긴 한데 그게 일방적인 강요가 아니고 순간순간 판단에 의해서 이것이 더 좋겠다 싶으면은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또 중요시하는 것이 나무 자연스러운 흐름.
음.
음. 그래서 손을 댔지만은 이거 철사 걸은 거요, 안 걸은 거요, 진짜 나무 자연스럽네, 이렇게 만드는 것이 예술의 분재 목적이고 가치죠.
음, 가치까지는 모르겠고 하여튼간 하여튼간 그래요.
네. 음. 근데 이제 그거, 그러면 예술처럼 안 만든다라고 해서 그건 가치가 없는 것이냐? 그건 아닙니다.
그렇죠.
네. 왜냐면 그림을 봐도 그 사실화가 있고 추상화가 있잖아요.
예.
그, 그러듯이 이 그 만드는 방법은 그림 그리는 사람에 따라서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나는 근상이 좋고 그 다음에 라면 꼭 그 라면빨처럼 꼬불꼬불해진 것이 좋다. 그런 분 고수분들도 있어요.
예.
어, 그리고 그런 분들은 또 나름대로 거기서 또 가치를 느끼기도 해요.
아니, 그러니까 뭐 취향이지, 취향.
어, 예. 근데 이제 그 취향이 제 분재에 대해서 갖고 있는 생각이 나는 자연스러워야 되고, 어, 그 다음에 되도록이면 인위적인 느낌을 배제해서
예. 안 바뀌도록. 예.
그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갖다가 살리는 것이 이제 제 취향이잖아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또 그렇게 하려고 보면은 그냥 자연스럽게만 걸면 되겠네요. 근데 어떻게 해야 자연스러워지는가? 이제 이 문제는 아주 디테일한 부분이죠.
예.
어, 이건 나중에 분재학교 열어가지고 그때 가르쳐 줄까요?
그 자연스럽다는 게 엄청 이게 힘든 것 같아.
예. 그러죠?
예.
음, 오리지널, 어떻게 보면은 분재 시작한 분들 제일 처음에 출발이 거기서 출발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이게 시간이 오면서 이제 약간씩 변형을 거치면서 제가 볼 때는 분재에서 오히려 멀어진 듯한 느낌?
음.
어. 그래서 그림에서 그 추상화가 도대체 무엇을 그린 그림인지 모르겠다.
예.
그런 그림들 종종 있잖아요.
예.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고. 그래서 작가가 와서 설명해줘야, 아, 그런가 보다 하고, 예, 그렇게 느끼는 그림.
아, 그런가 보다.
그런 그림은 글쎄요, 그렇게 좋아하는 분들이 많을까요?
아, 근데 이제 그것도 그 설명을 들으면 고민하다가, 아, 이게 이제 해- 하니까.
예.
예?
이번에 그 여행을 하는데 우리 아들이 굉장히 재밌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거 유튜브 영상 찍으면서 꼭 써먹어야 되겠다라고 한 말이 있는데,
뭐요?
아름다운 풍경을 보잖아요.
예.
그럼 우리가 첫 번째 하는 말이 뭐라고 하니? 야, 그림 같다.
예.
응?
음.
그러죠?
그렇지.
어, 그렇게 얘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림을, 아름다운 그림을 보면은, 응? 이제 또 뭐라고 얘기를 해요?
응? 글쎄, 그 뭐라 그래요?
응? 그냥 멋있다 그렇죠.
<laughs> 멋있다.
근데 그 다음에 나온 말이 한, 한술 더 뜨는 말이었어요.
뭐요?
이 사람이 무지개 이쁘면은, 야, 진짜 인형 같다.
예. 예.
근데 아주 예쁜 인형을 보면은, 야, 진짜 사람 같다.
예. 사람 같다. 그런 얘기는 안 하지.
예, 예.
예.
그러면서, 어, 한참 웃은 기억이 나는데, 예.
좀 거기 아이러니 같은 게 없어요?
아니, 근데 아이러니라는 것보다도 이제 그때그때 그 뭐라 해야 되나. 응? 감탄사가 이제 그 딱 그, 저, 저, 느껴지니까 그 얘기를 하는 거 아닐까요?
음. 자, 이제 시간이, 한 시간이 다 돼갑니다. 그러니까 수완부 아까 안 잡았던 부분 빨리빨리 만들어요, 이제.
아, 이제 여기하고 수간부하고 여기에만 이제 손 보면 거의 끝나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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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오 분 안에 완성을 시키십시오.
뭐야, 그것도 강요야?
예.
오 분 안에 해라고?
예. 우리 너무 많이 노닥거렸어요. 우리 구독자님 시간을 너무 많이 뺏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영상을 빨리 돌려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그 뭐라 그럴까, 이렇게 됐다라고 해서 결과를 보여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지만은 이 영상은 일부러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하나 이 철사 거는 과정을 여러분한테 그 과정 자체를 보여드림으로 해서 소재가 어떻게 분재의 틀을 갖추게 되는가, 그걸 갖다가 아, 보여드리려고 그랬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거의 실시간 수준? 음, 실시간 수준으로 여러분들 그 영상을 갖다가 지금 그렇게 해서 이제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 철사를 푸실 때, 어, 제일 처음에는 가는 철사를 풀, 풀고, 그리고 제일 처음에 우리 풀 때는 굵은 철사를 감고, 그 다음에 가는 철사 다음에 감았잖아요.
네.
그러니까 풀 때는 역순으로 가는 철사부터 풀고, 나중에 굵은 철사를 푸는 방식으로 하면 되는데, 가는 철사 다 풀어내고 굵은 철사는 한 달이나 있다가 또는 한두 달 더 있다가 그렇게 풀어주는 것이 나무를 빨리 고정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가는 가지에다가 너무 굵은 걸 걸으니까 힘을 못 받는 것 같아.
그리고 또 감았던 가지를 또 저렇게 풀고, 예, 굵은 가지가, 예, 굵은 가지를 하면은 정교하게 잔곡을 넣을 수가 없죠.
아니, 근데 힘을 너무, 예.
그래서 지금 그 굵은 가지로 방향만 잡았다가 우리 부감독님이 지금 그거 다 잘라내고 다시 가는 철사로 지금 정교하게 곡을 넣기 위해서, 어, 하는데, 저는 그래서 곡을, 철사걸이에서 곡을 넣는다? 거기에 대해서는 이렇게 백 퍼센트 만족하는 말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은 방향을 설정해 주는 거거든요. 철사걸이는.
그렇죠.
네. 우리는 이렇게 짜잘하게 막 일부러 이렇게 곡을 넣지는 않잖아요.
아니, 근데 이제 소재 때는 그래도 좀 그렇게 해놓은, 이게 일자로 쭉쭉 빼는 것보다 그런 게 조금 맛은 있으니까.
네. 네.
근데 이제 나중에 가면 그 질려가지고 또 안에서 이렇게 잘라가지고 또 저, 저, 저 해소를 시키는데, 근데 이렇게 이제 가지가 없을 때는
예, 예, 예,
그게 좀 꼬불통꼬불통 <laughs> 조금 뭐, 뭐 완전 저, 저 라면, 라면빨 같이 만들지는 않지만 그래도 조금, 어?
예,
왔다 갔다 좀 흔들리는 게 좀 있어야.
예. 근데 이렇게 나무를 만들 때 보기에, 철저히 보기에 굉장히 화려하고 현란하잖아요.
예.
그러면 쉽게 지쳐요.
아, 시,
보면 질려요. 쉽게 질리고 담백하게 만드는 나무들이 비교적 오래 가는 것 같더라고요.
음. 아, 그래요.
음,
라면빨 같이 완전히 꼬우더라도 나중에 가면은 조금 질리는 게 있는데, 근데 이제 이게 가지가 너무 없을 때는 그래도 좀 왔다 갔다 좀 이게 뭐야, 저 흔들리는 이런 느낌이 좀 있는 것도 괜찮더라고요.
음, 예,
그러니까 그거를 나중에 이 소재 때는 요렇게 해놓는데 나중에 가면 조금 이제 그거를 해소하기 위해서 이제 또 노력을 하면서 그걸 없애지.
예, 예.
응?
자, 자, 이제 다 끝났습니까?
네.
자, 그러면 이제 정면도 한번 보여주시고. 카토파스타만 붙이면 끝나요, 이제?
아, 여기가 철사걸다가 떨어졌시요.
예. 자, 정면 한번.
자세가 나와요?
지금 나무가 지금 제 느낌으로는, 예, 좀 많이 이상해요.
어. 조금 이상하지요?
지금 나무가, 예, 이쪽이 지금 없어요.
그쪽에 잘 없어서 그렇지. 예.
그래서 지금 제 생각으로는 이놈을 완전히 휘어가지고 이쪽으로 오고, 이놈이 수관으로 오고, 이놈은 뒤로 가고, 이놈이 지금 요,
쉬어버려? 예, 정면, 저, 저, 나, 저, 저쪽, 저, 저, 저 가지러 가자고.
이쪽으로, 예, 예, 이쪽으로 지금 와주면은 나무가 균형이 맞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그런데 여기가 지금 약간 굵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철사를 지금 여기서 끝났기 때문에, 자, 요게, 예, 지금 여기까지는 지금 안 휘어질 것 같아요.
예. 아, 이건 안 휘어져요.
근데, 예, 그러면은 방법은 이제, 예, 요거 휘어가지고 요것이 이제 시간하고 싸움이 돼야 될 것 같아요.
그거를 휘어야지. 예.
그래서 요렇게 만들어가지고 요게 지금 수관이 와야 돼요.
예. 그래서 가지가 좀 나오면, 예.
요, 요, 예, 휘어지지를 않으니까. 그래가지고 요게 진짜 배기 싫다 그러면은 요걸 갖다가 요쪽으로 또 다시 휘어야 되거든요.
음.
근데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은 나무가 진짜 또 오랜 세월을 갖다 부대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요런 방향으로 한번 영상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번, 예.
아, 제가 봐야지, 제가. 잠깐만, 일단.
그래서 지금 일단은 지금 현재 상태로는 좀 균형이 좀 많이 흐트러진 상태?
예.
그렇게 보여요. 근데 나무 가지를 갖다 세우면은 그 이제 그건 탄력을 받아가지고 더 빨리 굵어지거든요.
예. 그, 그래?
예, 예. 근데 이제 그쪽으로 지금 왼, 왼쪽으로, 예, 휜 가지가 여기 지금 굉장히 굵어, 길어요.
요, 여기? 어.
길기 때문에 이만큼에서 해놓고, 예, 여기에서 이 정도 선에서 지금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를 자른다고? 예.
이 정도 선에서 잘라줘도 안에 마디가 있기 때문에, 예,
응, 나오지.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아까 조금 전보다는 훨씬 나무가 나아져, 나아져 보이죠.
조금 나아졌어요? 음.
자, 이렇게 해서 기어이, 예?
옆으로 한번 볼까요? 예, 돌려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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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천천히 돌려봐 주십시오. 기어이 이제 삼십 분을 다 채웠습니다. 나무를 지금 현재 상태로는 완전히 이렇게 만족한 모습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 이것도.
근데 이제 서서히 나무를 만들어 가다 보면은 나무가 이제 잔가지 늘고 이제 자리를 잡아가다 보면은 틀을 맞춰가다 보면은 나무가 상당히 재밌는 나무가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올해 이제 좀 가지도 좀 빼내고, 응?
예, 그러죠.
이게 지금 이제 오, 요, 작년에 이게 나온 가지라서 분갈이 한 다음에 나온 가지라서 가지가 많이 좀 안 나왔다 보니까 요것도 조금 세우니까 좀 낫잖아요?
예, 그러죠.
예?
예, 예,
요게 공간이 좀 어, 없어지고, 근데 여기서 이제 장가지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응?
예.
한 가지에서 한 서너 개씩만 나와도,
조금 더 틀어주십시오. 정면이 지금 아닌 것 같아요. 조금 더, 조금 더. 예, 지금 요게 정면인 거예요.
음,
예, 지금 요, 요 부분이 정면인데, 어, 지금 아까 소재에서부터 여기까지. 자, 이제 마무리 하시죠.
예. 감사합니다. 방윤제였습니다.
자, 얼굴이 안 나왔어요. 다시 한 번 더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방윤제였습니다.
네. 자, 이상 예솔분재원 명품 장수매 소재 철사 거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